시작하겠습니다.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원쿠션 끌어치기로 마치고 이 공을 이렇게라도 좀 내려오게 해야 돼. 그거 아니면은 지금 이 공을 만약에 장단 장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의 공은. 그래서 어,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우측으로 어, 얘는 무조건 팔십 퍼센트 쳐야 돼. 그리고 어, 다섯 시 당점으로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만약에 끌어놨다. 그 여기부터 다섯 시 당점이 먹게 되면은 끌리게 됐을 때 여기 와서 맞고 이 공이 중심 넘어서 장단 맞고 이렇게 내려가게끔 내가 유도할 거예요. 자, 보셔봐요. 음.
십사 남았다 안
자, 그러면 또 십선 안에 모았잖아요. 내 기준이 항상 십선 아니잖아. 그러면 지금 보면 어떻게 치셔야 돼요? 억각마세이. 예를 든다면 음. 억각마세이가 아니고 얘를 직접 끌어치면은 이게 백 퍼센트 기울기니까 많이 내려가겠죠. 어. 뭐 예를 들어서 세게 치면 원, 투, 쓰리 뭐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맞아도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이쪽에 있을 거라고. 구름이 좋거나 아니면 약하게 치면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억각마세이가 하나 있고 하나는 여기서 저쪽을 보내서 원, 투나 뭐 쓰리를 맞추는 방법.
그것도 괜찮네요.
음. 근데 얘는 이제 억각마세이를 얘기했으니까 억각마세이를 한번 쳐볼게요. 노란 공 이쪽 끝에서 빨간 공 여기를 반을 친다라는 생각 갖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일곱 시 반 느낌으로 조금 시원하게 쳐주셔야 돼요. 이게 두껍게 맞았나 봐요. 말하면서 쳐서 그런지 몰라도. 자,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요? 아까 이 공을 설명하면서 이어서 치는 거 잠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의 공은 이 공을 쳐서 얘를 맞추려면은 원쿠션 끌어치기 쳐야 돼요.
네, 절로 돌아오게.
안 돼. 힘들어요. 지금 김혜님 생각은 이 공이 순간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 생각하고 돌아오게 만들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기 배치에서는 그게 돌아오기 힘들어. 그래서 나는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이렇게 원쿠션 맞추겠다는 거예요. 자, 보셔봐요.
어, 다섯 시 당점을 주고 치는 거야. 다섯 시 당점으로.
아, 바로 들어오게.
네?
좋네.
안 좋아요.
음.
자, 지금은 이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이 공을 치시는 거예요.
지금은 다행이네.
이 공을 얇게 치면은 얘가 여기 맞고 이렇게 가요. 두껍게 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올라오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올라오든 올라올 거라고. 그러면 여기서 보고 어, 아무 못 쳐도 절반 이상은 치셔야 돼. 하단 다섯 시를 주고. 그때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큐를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세워줘야 돼. 예. 그래서 옆으로 살짝 이렇게 끌어주는 맛으로 치셔야 돼. 자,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 지금은 저 하얀 공이 저기 있다고 치더라도 얘를 원쿠션 쳐도 되고, 얘를 아니 끌어치기 쳐도 되고, 이렇게 원쿠션 일적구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게.
안 맞겠네.
일적구를 일로 보냈다가 이렇게 오게. 자, 그럼 일로 와서 보셔봐요. 지금 이거 어떻게 치셔야 돼? 지금 보면 두께 당점만 얘기해 보셔봐요.
세 시 반 두께? 아, 저, 아홉 시 반 두께.
아홉 시 반 두께. 양혜님은?
육십 퍼센트 정도 해서, 예.
육십 퍼센트? 예.
그래서 한 네 시 정도. 아, 여섯 시.
안 돼요. 안 돼요. 두껍고 하단 내려가면 안 돼.
예.
중하단 내려가면 안 돼. 지금은. 왜냐면 여기서부터 요 폭이 좁아서 내려가면 안 되고 두껍고 채도 안 돼요.
이게 없어. 조금씩 나와버려.
이거는 김혜님 설명이 그나마 좀 비슷해요. 절반에 아홉 시 정도를 주고 쳐주신다고 생각하고 치셔. 조금 더 얇게 쳐도 상관없어요. 조금 더 얇게 치면 약간 중하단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좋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거라고요.
아이고,
오, 너무 좋네. 오, 이 정도, 이 정도면 뭐,
덜 내려왔다. 자,
키스 때문에.
양호한 거지.
지금은 어떻게 치셔야 돼? 저쪽 가서 한번 봐야 돼. 얘를 쳐서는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예.
예, 걔를 쳐야죠? 걔를 그냥 원쿠션이나 투쿠션 치시면 되겠네?
네, 뭐?
근데 키스로 쳐도 돼요. 이리 와서 보셔봐요.
어, 키스
음.
키스 치면 뒷공이 좋아지나?
키스로, 키스로 한 중심 정도 주고 이렇게 치셔도 돼요.
오, 좋네.
예? 지금은 어떻게 치셔야 돼? 내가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히고 나랑 얘랑 일자가, 예.
음.
일자가 그건 조금 두껍게 친다고 생각하면서 어, 일자가 됐나 가서 보셔봐요. 어느 정도 됐죠, 그래도.
어느 정도 됐는데,
예, 어느 정도 됐으면 됐어요.
예. 약간, 어, 마세이로, 마세이로 일단 이 공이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올 수는 없어요.
죽였죠.
요 공 일적구에서 이만큼 넘어서 오더라도 여기다가 모아야 돼. 아니면은 이걸 쳐줘야 돼.
아, 그게,
이거를 마세이로 치시되 키스까지 낸다고 생각하면서 치셔야 돼.
예.
뭘로 칠까요?
이게
그게 낫겠죠?
예, 이게
자, 그러면 음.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 이왕이면 치고 편한 거를 쳐야 되는 거예요. 초이스를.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
다시 마시죠. 이거, 이거
음. 지금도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얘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마세를 안 쳐도 되고 조금 큐를 마세 치는 격으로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올려서 절반보다는 조금 두, 두껍게 하단을 보고 쳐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좋다.
예.
쉐.
지금은 어떻게 치셔야 돼? 이런 공 내가 많이 알려드린 공인데. 김혜님 이쪽 와서 보셔봐야지. 거기서 보셨으니까.
일단 갖다 붙이고. <laughs>
자, 이거 어떻게 치셔야 돼? 아, 이 공, 이 공에 대해서 내가 설명 진짜 많이 했는데, 최근에 들어서.
왼쪽으로 요거 이공 붙으로 넘어가지.
안 돼.
안 돼.
자, 보세요. 내가 설명 안 하고 칠 테니까 보세요. 저 공을 이렇게 나오게 치는 거예요. 이거 너무 나왔다. 예. 얘하고 나하고 일자를 만들어야 돼요.
음, 음.
지금은 절반으로 키스를 쳐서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 이 공, 이게 백 퍼센트니까 팔십 퍼센트 느낌으로 저 공을 아유, 아유, 셌어.
갑니다.
엉터리. 자, 거기까지만 하고 영님 질문해 보세요. 응, 질문.
치고 갔나 보다.
아, 찍어 오셨어. <laughs>
Nice, nice.
아니, 하다가 아까
네.
Nice, nice.
초이스하는, 초이스도 어렵더라고, 이게.
저런, 저런 열정이 있고, 열정이 있어야 되는데, 아, 난 저런 열정이.
네.
딱 어떻게 요렇게 섰어요. 이렇게 노란 게 상대방이 여기쯤 하나 가리고 있고, 네.
여기?
옆에서 보면 딱 요거고, 지금 이거 맞죠?
당구샷이네. 네, 느낌이 약 비슷하네.
요거죠, 그죠? 네, 딱 요거죠.
예.
요, 요 상태에서 노란 공으로 이제 초이스를 해서 쳐야 돼요.
예.
아, 이걸 우, 그 결국은 내가 그냥 직접 치고 말았는데,
음. 네, 네, 네. 그거 말고 좋은 거 있냐고?
예, 다른 뭐,
하나밖에 없지.
어, 그거밖에 없어요.
얘 쳐서 이렇게 two로 치는 거지.
아, 그러면, 예,
그러면 얘가 백 퍼센트 여기잖아요. 내 공이 또 일로 가려면 분명하게 얘를 얇게 칠 거란 말이야.
그쵸. 예, 예.
그렇게 치시는 거야.
아, 그럼 쟤도 올라갔다 이쪽으로 오게.
아, 그, 그렇게 오게끔.
아, 그러네.
됐어, 됐어.
이야, 이건 뭐.
예술이다.
아,
예술이다.
그러네.
내가 말한 대로 쳤잖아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쳐야 돼? <laughs> 이제 맞세.
여기서 이제
우리 저 김혜원님 이제 전공.
맞세, 맞세를 가볍게 내가 이렇게 눌러서
잘 쳐야 돼, 이거. 아, 잘 치고.
한 번 더 맞세.
안 돼.
이거는 one, one bank?
이거 밀어치기. 아니, 밀어치기.
이거는 원뱅크를 쳐야 되네. 내가 지금 맞세를 잘못 쳤어요.
아,
음.
밀어치면 아주 잘 나겠다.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 중심, 내 공의 중심, 거기에 절반 회전 없이 내가 얘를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높이는 어디 주는 거예요? 높이? 높이?
어떤 거? 지금요?
중상단 정도?
지금 중상단 주고 쳐도 돼요.
예, 예, 중상단 정도.
중단 주고 쳐도 되고 뭐 상관은 없어요. 예. 지금은 얘가 잡혀 있으니까 이건 어떻게 치셔야 돼요? 음. 살짝 제껴치기 아니면 이 공을 쳐서 얘를 맞춰야 되는데 얘 쳐서 얘를 직접 맞추기는 힘들단 말이에요.
쉽게. 예.
그러면 이게 백 퍼센트니까 얘를 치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은 이 공을 얇게 치면서 회전 좀 쓰면서 조금 쓰면서 치셔야 돼. 회전 쓰면서. 음. 지금은 어떻게 치셔야 돼요? 지금은
이거.
그게 이제 쉽진 않은데 얘 일적구의 힘 조절을 들어보세요.
지금 안 말, 안 맞을만해.
힘 조절을 좀 넉넉히 하시면, 세게 치시면 안 돼. 이 공을 너무 내려가게 하면은 다음 공이 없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친 거예요. 자, 지금은 어떻게 치셔야 돼요? 이쪽에서 얘를 원쿠션 쳐도 되고, 예?
음, 원쿠션이야.
원쿠션을 쳐도 되고, 얘를 쳐서 얘를 끌어치기 맞춰도 되는데, 내가 가장 쉽고 편하게 치면서 많이 맞출 수 있는 방법으로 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이걸 칠 것 같아.
끌어치기로? 네, 쳐야 되겠네. 예, 약간 얘, 얘 때는 이제 우측 회전을 조금 쓰, 쓰면서 치시는 거예요. 우측 회전을 주고.
나도 이리 칠 것 같아. 야, 피했다.
아유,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자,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요? 무조건 얘 쳐야지. 이거는 가까워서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공도 나빠져. 지금은 이 공을 쳐서 일적구를 이렇게 내렸다가 그대로 내려오게 치는 걸로 해요. 그럼 이럴 때 얇게 치면서, 예?
진짜.
약간 우측에 회전 팁 조금만 주고 다섯 시 반 정도 주고 그냥 툭 치시는 거예요.
키스 나면 더 좋아.
야, 키스 나서 끝내준다.
키스 나면 좋아.
그치, 이게.
얘는 또 어떻게 쳐야 돼?
안 쳐요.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예. 지금은 어떻게 치시는 거예요?
치웠어. 그만 치고요.
살짝 위, 위에 공을 조금 밀려가게끔.
요요요.
내가 얘를 쳐서 얘를 맞고 요만큼 올린다고 해봐요.
예.
약간 이렇게 빗각으로 만들면 좋지.
그렇지, 예.
그러면 우측 회전을 많이 쓰이지. 안 되잖아요.
예.
자, 지금 어떻게 치셔야 돼요? 아, 그렇게 치면 좋다고 생각하고 치, 치면 되는 거예요.
왕피시.
얘를 쳐서 얘 맞춰갖고 일로 뺄 수도 있고, 얘를 비껴치기 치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음.
그 뭐가 좋을까? 비껴치기? 나는 그냥 이거 치고 싶은데
빼고 싶은데.
왠지 모르게 김혜님하고 좀 다르게 치고 싶었어요. 자, 지금은 어떻게 치면 될까요?
나 말 안 했는데. 에이.
이리 와서 보셔봐요. 이거는 이렇게 원쿠션을 치면 돼요. 얘를 쳐서는 안 되고.
이런 거 하면 좀 어렵던데요.
어, 이런 거는 약간 마이너스 느낌을 조금 주면서, 예, 약간 마이너스 느낌을 주면서 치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어, 이거 안 맞았다. 이거 안 맞았다.
얘는 지금 피해물이고 안 그러면 오른쪽 각도.
말하면서 쳐서 그래.
아우.
저기서 김혜님이 나 이제 안 할 거야 해서 안 맞은 거예요.
아우, 마이너, 마이너스 주고 치기 불편해.
자, 아, 그쪽에 계시니까 그냥 글로 가자고요. 거기서 보셔봐. 이제 비껴치기 대해서 설명 좀 다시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십오 도 아니네.
아니, 좀 다르게 놓은 거예요, 다르게. 두 분은 이제 그동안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들어보셔봐요.
사십오 도는 괜찮은데 이런, 이런 각도는 힘들어.
이게 사십오 도 각도가 아니라 한 삼십 도 정도 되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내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공만 쳐갖고 원, 투, 쓰리. 뭐 여기 빠지지 않을 정도니까 투나 쓰리가 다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준은 절반 두께를 치는 건데, 그러면 요 라인에서 여기가 뭐 십칠이다 그러면 십칠에서 한 포인트 내리니까 여기잖아요. 그럼 이게 열한 시야. 원래 절반 두께 사십오 도 기준이라면. 근데 각이 좁으니까, 좁으니까 두께를 더 얇게 치면서 회전을 조금 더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 요거를 다시 초코를 여기다 올려놓고 얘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셔봐요.
그러면 사십오 도라고 하면 얘가 이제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셔봐요. 이 정도면 사십오 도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절반 두께 무회전 열두 시쯤은 얘가 맞는데, 이제 얘가 각이 좁아졌으니까 얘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이론으로 따졌을 때 삼십 도면은 한 삼분의 일 정도 내지 사분의 일 해서 당점을 어디다가 줄 건지 회전을 또 얼마나 쓸 건지 그걸 따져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냥 여기에 있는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쳐야 공이 맞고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런 걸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는 거예요. 오늘 설명은 이 공을 맞히는데 비껴서 원, 공 맞고 원, 투나 쓰리 맞히는 건데, 쓰리를 맞추고 싶다면 더 편하게 잘 치셔야 돼요. 그냥 사구 치는 거라고 따지면은 그냥 편하게 쳐도 그냥 맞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사분의 일에 열 시 정도를 주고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 뭐예요? 열 시도 여기 십칠에서 삼십 도 각에서 회전이 많은 거지. 왜냐면 아까 내가 여기서 열한 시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열 시를 줬으니까 남는 거야. 모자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회전을 덜 쓰면서 치게 됐을 때 공이 이제 가서 맞잖아요. 이제 여기 맞았잖아요. 여기서 여기 한 칸 내려가는데 열 시를 주면은 넘치니까 안 맞는다는 얘기지. 이 방법을 이해시키기 위해는, 자, 또 보세요. 요번에는 십오 해놨어요. 똑같잖아, 느낌이. 예. 육십오 점 오 밀리미터 지름이 있으니까 똑같아요. 사분의 일 정도에 열한 시를 주고 그냥 가볍게 한번 쳐보셔봐요. 여기 센터 정도 맞았으니까 쓰리 쿠션 되잖아요. 지금 요렇게 기울기 한 칸, 뭐 두 칸 이런 걸 따지지 말고 지금 이 설명하는 거지. 이 정도로 있었으니까 내가 얘를 쳐서 얘를 맞추는 걸 그동안 내가 기준을 만들어 드렸어. 같은 선상에 있으면 열두 시. 여기서 한 칸 내려갔어. 그 오잖아요. 십오에 얘가 있, 있으니까 목적구도 여기에 십오 있으면은 이게 열두 시 라인인데 내려가면 한 칸 내려가는 걸로 내가 기준 만들어드렸으니까 그럼 여기 있으니까 쓰리 쿠션이 되는 거지. 근데 열 시를 줘? 어우, 넘치지. 아홉 시를 줘? 거의 직접 맞는 느낌이지. 두께 얇으면 얇을수록 더, 더 직접 맞겠죠? 그래서 약간 라인을 요렇게 그어보셔봐요.
요렇게. 그러면 여기에 공 있다고 생각하고 치시는 거야. 열한 시에 당점을 주면서 그 여기 와서 이 공이 아니라 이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면은 열 시도 열한 시는 다 맞을 수 있는데 나는 쓰리 쿠션을 치고자 하는 거잖아요. 지금 쓰리 쿠션. 그러니까 사분의 일에 열한 시를 주고 여기 있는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그렇게 회전 많이 안 줄 거라는 거지. 안 맞으면 어때? 자, 오 들어갔으니까 딱 맞잖아요. 지금 요런 설명을 먼저는 조금 부족했다고 생각해서 한 번 더 이해 좀 시켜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건 없어요.
쓰리 쿠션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이거 비껴치기가 힘들어.
이거 안 되나요? 여기까지?
잘못하면 쫑 날 수도 있고.
아, 쫑이 나겠다.
네. 잘못하면 쫑이 날 수 있으니까 얘가 이제 요만큼 더 가면은 요거는 이제 될 수가 있겠지. 더 얇은, 기울기가 더 좁아 보이잖아요. 그럼 더 얇게 치면서 어, 회전 조금 더 쓰시는 거야, 이럴 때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는 거예요. 될 수 있는 공, 될 수 없는 공. 어, 질문 잘하셨어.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온 거 아니에요. 그럼 쫑 날 거 아니에요.
맞아. 예.
그러니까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약간 조합을 두께 조합, 당점 조합해서 쓰리 쿠션 맞춘 거 아니에요. 왜? 여기, 여기서 얇게 치면 얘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쫑 나니까 내가 없다고 해서 요만큼만 빼갖고 내가 쳐보겠다고 친 거 아니에요.
그림이 안 그려져서 그래. 아, 그림이 그리면 틀려.
그렇게 보면은 일로 와서 보셔야지 거기서 보시니까 그림이 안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구석에 있을 때는
자, 이렇게 있어요. 자, 보세요. 아까 질문하신 게 이거야, 예를 들어서.
마음은 될 것 같아.
그래서 점수 약하면 뭐든지 다 될 것 같이 보이는 거야. 어, 야, 설명이 안 돼요.
아니, 이게
잠깐 들어보셔봐요.
배워가지고.
당구장에서도 어떤 공을 이제 공을 알려주고 있는데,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쳐보세요. 그분 생각엔 다 될 것 같지만 내가 보기에는 되더라도 얘가 쓰리 쿠션이 안 맞아. 될라 그러니까 얘가 쫑이 나서 얘가 여기서 겐세를 하고 있어. 수비. 그럼 그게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지. 근데 얘를 빼니까 편하네.
쫑도 안 나. 왜? 얇게 칠 거니까 쫑이 안 나지. 그래서 그렇게 이해 좀 시켜드리고. 그 질문 잘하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직접 치시는 것처럼 봐야지 여기서 보니까 다 될 같이 보이는 거예요. 확실하게 수구로 일적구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내가 항상 여기 와서 보세요. 내 우측에서 꼭 보세요라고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림이 보이잖아요. 그림이. 일적구, 이적, 아니 수구, 일적구, 이적구 그림. 그리고 요번에는 아, 조금만 더, 더 내려가자. 네. 음. 자, 이렇게 좀 좁아요. 안 되더라도 한번 보셔봐요. 지금 이거 더블로 칠 수 있을까요?
어렵겠는데요.
되긴 될 것 같습니다.
예, 되긴 될 것 같아. 쉽진 않지만.
예.
그래서 이, 이런 공도 음, 한번 보셔봐요. 내 공으로 일적구를 가장 얇은 두께를 일단 쳐야 돼. 그래야 비껴치기가 되면서 공 맞고 one, 이쪽에 와서 two, 그 다음에 쓰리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각이 너무 어려워. 네? 그때는 한번 보셔봐요. 여기서 저 공을 가장 얇은 두께를 치면서 회전을 좀 많이 쓰는데 이렇게 빼갖고 치는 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내가 치라고 했잖아요. 보통 공은. 근데 얘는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여기서 조금만 뺐다가 조금만 뺐다가 이렇게 치셔야 돼요.
아하. 편법.
그게, 그게 정답이다.
음. 아니, 들어보셔봐요.
그래요?
자, 보셔봐요. 내가 일반적으로 공을
맨날 밀어치라고 그랬는데.
맨날 밀어치라고 했는데 이런 공은 쭉 뺐다가 쭉 밀면 내려가질 못해.
아니,
내려가도 공 맞고 one, two나 이렇게 맞으러 가지 혹시라도. 근데 덜 빼면서 가는 거예요. 덜 빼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찌른다고 생각하고 치셔야 돼요.
싹.
음.
예.
그게 정답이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 공은 약간 횡단샷 친다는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세 개.
네, 세게. 그래서 쓰리 쿠션 이상, 포 정도로. 그리고 약간 오분의 일 정도의 열한 시를 주고 약간 이렇게 들어 올리셔야 돼요.
음.
음, 그렇게 세게 치셔야지 조금 편하게 맞아져요.
무릎 꿈은 못해.
그래서 비껴치기 어떤 설명을 하다가 어, 보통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만 설명을 많이 했잖아요, 그동안. 근데 이제 오늘은 같은 선상에다가 놔두고 열두 시라고 따지면은 이 공을 이제 쓰리 쿠션 친다 그러면은 비껴치기로 와. 어떻게 치셔야 돼요?
회전 많이 주고 여기
음. 이거 회전 많이 주면 투쿠션 맞을 것 같지 않아요? 느낌상?
최소한 여기 맞아야 돼.
내 공이 여기 맞아야 된다고요? 안 돼요. 여기쯤 맞아야 돼요. 거기 맞으면은 얘 짧아서 안 맞아요.
아, 여기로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한 열 시나 아홉 시 반 정도 주고 쳐주시는 거예요.
음.
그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치셔야 된다면,
아홉 시 반이나 열 시 줘서는 안 갈 것 같은데, 느낌이상은.
우리가 안 쳐본 거.
자, 지금 본 강의에 이게.
그니까.
근데 갑자기 김혜님이 쑥 오시더니 <laughs> 이렇게 해놓고 한 거, 덤으로 한 번 더 한 거고, 내가 조금 애매한 공 다시 한번, 어, 요 공 많이 빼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 찔르시라고 뭐 이렇게 설명드린 건데, 쉽게 말해서.
음.
그랬을 때 더블이 좀 편하게 되는데 뒤로 많이 빼니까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잠깐 이해 좀 시켜드렸어요. 네, 그러니까 강의가 딱 끝날 시간 됐네. 그러니까 어, 하나는 김혜님이 질문하신 거, 하나는 양혜님이 질문하신 거, 그거 내가 다 쳐서 다 모아놨어. 어쨌든. 네? 어쨌든 아까 세 시 반 강의할 때도 어떤 분이 질문한 거 보셨죠? 나 다 쳤어. 네. 그러니까 지-, 중요한 건 뭐예요? 질문하시라고. 그러면 어떤 식으로 도움을 드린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오늘 요, 요 방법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셔봐요.
오늘 딱 공이 딱 맞았어. 응, 응.
요것도 영상 올릴 거니까. 두 분이 한 거 거기에 어, 적당한 일정 시간이 되면은 내가 이제 출퇴근하면서 보면서 짤막해라도 올릴 거예요. 예. 그랬을 때 양혜님이 아까 질문하신 건 솔직히 좀 낙후 느낌이거든. 그냥 이렇게 치는 건 되지만 내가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맞추고 모은다는 거는 어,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시간이 짤막하면 올리기도 뭐하거든요.